문제 삼십팔 번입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부분합의 결과를 요약된 결과만 다른 곳으로 복사하기 위한 작업 과정으로 옳은 것 했습니다. 지금 보시면 화면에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이 보여지는 부분 이것만 다른 곳으로 복사하겠다라는 거죠. 어, 우리 한번 볼게요. 지금 제가 문제하고 동일하게 만들어 놨는데 자, 이 부분이 있습니다. 제가 이거 범위 지정해서요. 복사를 할게요. 복사합니다. 그리고 다른 곳에다가 붙여넣기 해볼까요? 그랬더니 어때요? 전체 자료가 숨겨져 있던 전체 자료까지 모두 다 나타납니다. 근데 원하는 건 이게 아니지요. 그죠? 이게 아니라 어떻게 화면에 보이는 부분만 하겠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. 전체를 범위 지정합니다. 전체 범위 지정하고요. 홈에 보시면 찾기 및 선택 있죠? 여기에서 이동 옵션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. 이동 옵션에 보시면 여러 가지 종류들 나오는데 그 중에서 화면에 보이는 셀만, 즉 내가 선택한 영역 중에서 화면에 보이는 셀만 선택해라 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확인할게요. 어, 지금 현재는 별반 차이 모르겠는데요. 네, 사실은요, 보면 범위 지정한 거 영역이요, 색깔이, 경계선 색깔이 살짝 바뀐 거 보실 수 있어요. 아무튼 복사해 봅니다. 어? 복사를 했더니 이 복사됐다라는 요 상자도 여기 테두리도 조금 다르죠, 모양이. 아무튼 그러고 이거를 이제 그대로 붙여넣기 할게요. 오! 그랬더니 정말로 화면에 보여지는 부분만 나타났어요. 됐나요? 자, 다 어떻게 했어요? 제가 범위 지정하고 찾기 및 선택의 이동 옵션, 거기에서 화면에 보이는 셀만 선택한 거죠. 여기서 조건부 서식 하잖아요. 그럼 조건부 서식 지정된 셀만도 선택이 가능해요. 아무튼 우리는 화면에 보이는 셀만 할 겁니다. 그리고 확인하면은요, 화면에 보이는 부분만 선택이 가능한 거예요. 되셨어요? 그러면 이걸 찾아봐야 되겠죠. 보기에서 어디에 있나요? 일단 범위 먼저 선택을 하고 찾기 및 선택, 그 다음에 이동 옵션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화면에 보이는 셀만 어, 이거 선택을 하셔야 되겠지요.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네요. 그래서 삼십팔 번 일 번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